자, 오늘은 에반스 매듭에 대해서 일반적인 방법 하나, 그 다음에 강철농부가 잘 쓰는 손가락 에반스 둘, 그 다음에 변형된 그 세 가지 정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적우의 딜라일라 노래. 적우의 딜라일라. 적우 노래 정말 잘 부릅니다. 한번 들어보십시오. 끝내줍니다. 적우의 딜라일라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일반적으로 에반스 매듭은 한 60cm 정도를 빼고, 그 다음 여기서 뒤쪽으로 줄을 넘겨 가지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위로 감아갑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감아 와 가지고 요 끝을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 넣고 이렇게 당기면은 에반스 매듭이 됩니다. 2급 인명구조사 수평구조할 때에 요 시스템에 에반스 매듭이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그럼 이것을 손가락으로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끝을 여기에 두고 손가락 세 개를 잡고 이렇게 돌립니다. 자기 자신을 감아갑니다. 아래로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감고 뒤쪽에서 고리를 내 가지고 이렇게 당기면은 빠릅니다. 이걸 빨리 해보겠습니다. 잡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닫고 쫙 끝. 그 다음에 이게 일반적인 변형 손가락으로 하는 거, 그 다음 변형된 거 이 정도 잡고 줄을 아까 자기 자신을 감아갔는데 안 감아가고 위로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하고 뒤로 넘겨 가지고 요 줄을 빼내면은 모양이 이런 게 됩니다. 자, 시험 칠 때는 이걸 해야 됩니다. 근데 실전에서는 이것도 상관이 없습니다. 좋습니다. 에반스 매듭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다.